공수처는요, 있으나 없으나 검찰이 하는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이 법과 제도에 의한 개혁은 국회선진화법 때문에 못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선거제도 개혁, 정개특위, 사개특위에서의 검경수사권 조정, 검찰개혁, 사법개혁은 모든 대통령들이 다 공약을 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다 못했어요.
다 못했습니다.
이것은 해야 되고 지금 다행히 패스트트랙으로 상정됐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산술적으로 151석만 찬성하면 통과됩니다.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은 한국당이 하나도 반영 안 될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영표 정개특위 위원장이 합의해서 통과시키자.
예, 예, 예.
응하지 않 통과시켜야 돼요.
예, 예.
이걸 확실한 의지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조국 수석이다.
예, 예.
제 경험에 의하면 경찰 수사 개시권, 명령 복종권을 삭제하는데도요, 엄청난 고비를 겪었는데 내 경험에 의하면 법조인이 하면은 안 되더라고요.
복종권. 아, 예.
결국 자기 편 가버려요. 그래서 나는 조국이 적임자다.
예, 예.
개혁해야죠.
예, 예.
그래서 찬성하는 거예요. 표대결 하면은 원안 통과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합의해서 조정안으로 통과시키자 하는 거예요.
예, 예.
안 하면은 그대로 가요. 지금 국민 정서를 보면 국회를 없애자고 하면 다수의 국민들이 없애자고 할 거예요. 국회가 잘못했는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 예.
그 파퓰리즘으로 국회 의석수를 줄이자 하는 것도 국민들이 찬성할 거예요.
예.
그런데 저는 이 연동형 비례대표를 하면은 지역구 축소가 불을 보듯 환한데 우리는 단원제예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안 그래도 수도권 중심으로 모든 인구가 집중되고 경제가 집중되고 기술이 집중되고 농어촌은 어떻게 돼요? 더 피폐되는 거 아니에요. 국회의원이 그 지역구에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방의 균형 발전과 특히 농어촌
예.
발전을 위해서 저는 오히려 의석수를 한 30명 정도 늘리자. 그래서 단원제이기 때문에 인구와 지역을 함께 고려하는, 마치 미국은 인구를 기준으로 해서 하원이 구성되고 지역을 기준으로 해서 상원이 구성되고 뭐 델라웨어 등 뉴햄프셔 이런 데는 상원은 둘이고 하원은 한 사람도 있어서 반원제이기 때문에 저는 330명으로 증원해서 오히려 농어촌 지역을 살려나가야 되고 그 대신 예산은 동결시키자.
예. 예, 예. 기준으로 이제 하원을 하고 맞습니다. 예, 예.
세비나 모든 걸 다 줄여나가자.
줄이고,
저는 그렇게 주장해요.
맞습니다.
내가 패스트트랙 해서 30명 증원해야 된다 하고 하니까 우리 보좌관들도 절대 하지 마라 그래서 많이 얻어맞았어요.
말씀하시다. 예, 예. 그렇죠.
그렇지만 그건 해야죠.
예.
대통령의 권한을 내려놓고 국회의 권한을 강화해야 돼요.
맞습니다.
과방위 보세요. 방송 가지고 1년 내 싸우다가 과학정책은 놔둬버린단 말이에요.
예,
국회를 더 늘려서 과학은 과학대로, 방송은 방송대로 세분화한, 제가 참고로 내가 늘 얘기를 하는데 김대중 대통령이 전경련 회장 등 5대 그룹 회장 6분하고 식사를 하면서 자유토론을 많이 해요.
예, 예, 예. 예,
이건희 회장이 굉장히 어눌한 표현이지만 something이 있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뭐라고 하냐면 대통령님이 정보통신 정책을 강화해서 20년, 30년 먹고 살 것은 됩니다. 그런데 그 후 먹고 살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과학기술부에 대해서 굉장히 정보통신부도 있었지만은 굉장히 강화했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강화했습니다.
그 후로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과학기술부를 어떻게 했어요?
가고 있습니다.
정보통신부로 20, 30년 먹고 살던 지금부터 먹고 살 게 없잖아요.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없죠. 지금 인문학만 하더라도 그렇잖아요.
예, 예,
국립대학은 인문학, 기초과학을 하고 사립대학은 좀 현실화될 수 있는 그렇게 해야지.
예, 예, 예. 맞습니다.
없잖아요.